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언제나 실차량만 안내하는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더 뉴 봉고쓰리, 아, 봉고쓰리군요. 봉고쓰리 CRDi 더블캡 초장축 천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흰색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내비 후방 카메라 들어있고요. 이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아주 신차급 차량입니다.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 주실 때는 꼭 이 위쪽에 보시면 차량 번호 삼사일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신속하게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안내드릴 차량이 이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실내 또 성능 점검 내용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측면이고요. 후측면, 정면이고 후면입니다. 이렇게 차량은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또 휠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엔진룸은 뭐 볼 것도 없네요. 자, 앞쪽 센터 fascia 쪽이고요. 아, 메다바 이만 오천 킬로미터에 촬영했고요. 오토매틱 selector 레버 보이고요. 조수석 시트, 아, 적재함, 스페어 타이어 새 거네요. 자, 유에스비 단자 들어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 들어있고요. 아, 백미러 열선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다 들어있습니다. 핸들 리모컨이고요. 이 열 시트, 뒤쪽 시트입니다. 앞쪽 아, 운전석 시트 깨끗하죠. 이렇게 해서 실내와 내가, 내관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은 성능점검 내용 보도록 할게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팔 일 날 최초 등록을 했고요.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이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의 성능 점검을 받았고요. 또, 아, 사고 유무 볼 텐데요. 차체와 골격은 전혀 데미지가 없습니다. 또 외판들도 이렇게 전혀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엔진 미션 보겠습니다. 엔진 쪽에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엔진 아주 양호하고요. 또 자동 변속기 쪽도 역시 예, 불량 없고요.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엔진 미션 쪽은 아주 양호한 판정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주요 부품 중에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이렇게 불량 없이 전부 다 양호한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내용면에서도 아주 우수한 차량 판정을 받았고요. 또 사고도 전혀 없는 무사고차입니다. 키로수도 뭐 이만 오천 킬로미터면 아, 이제 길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와 함께 에, 전화로 문의 주시면 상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한 이십오 년 이상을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아, 항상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해서 신속 정확하게 엔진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